광주형일자리 대우조선인 수문제 터져 연휴 이후 노조 대응 본격화 예고 갈등 조기봉. 키워드는 고용안정. 올해 고섭도가 시밭길 전망구 내 최대규모 사업장인 현대자 동차와 현대중공업 노사가 최근 불거진 난제를 안고 2일설 연휴에 들어갔다. 광주형일 다리와 대우조선해양 인수추 진등 대형 이슈가 터지면서 이 들양대사업장 노사관계가 올 한해 가시밭길을 걸을 것으로 예상한다. 광주형일자리 반발현대차 노조 연휴 후총 럭투쟁. 현대차 노조는 광주 형일자리가 지난달 31일 타 결대자 설연휴 후 총력투쟁을 벌이겠다고 예고한 상태다. 노조는 광주광역시의 연간 1억 만대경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생산공장을 짓고 노동자 임금을 기존 업계 보다 낮춘 광주형일자리가 기존 자동차 일자리를 축소시킬 것이라며 애초부터 반대해왔다. 또 이미 포화된 자동차 시 장애 추가 생산 라인을 공급하 면자동차 산업 전체가 공멸할 것이라고 주장해왔다. 현대 차노조는 설연휴가 끝나면 이미 수차례 예고한 대로 기하자 동차 노조와 함께 총파업을 벌이는 등 강도 높은 투쟁을 벌일 가능성이 없지 않다. 노조는 일단 사측의 특별 고용안정위 원회를 구성을 요청하고 원 하청 노동자 고용보장을 위한 방안 마련을 요구할 계획이다. 또 광주형일자리 사측 체결 당사자 등을 넌 무상배임 등을 로고소하는 등 법적 대응을 위할 것으로 예상된다. 상여 금지급 주기 변경을 둘러싼 노 하이견도 올해 풀어야 할 숙제. 사측은 최저임금법 시행 연개정으로 올해부터 법정주 휴시간 유급으로 처리되는 휴무시간 이 늘어나 시급이 7,655원으로 떨어져 올 해최저임금 8,350원 에미 달하기 때문에 현재 2개월마다 한 번 지급하는 상여 금을 12개월로 분할 지급해 위법 소지가 없도록 한다는 입장이다. 회사는 상여금 지급 월 1회로 조정하는 안을로 조에 보냈으나 노조는 임금 체계 개편 논의가 필요하다면 현재 대법원에 계류 중인 상여 금통상임금 적용 논의가 동시에 이뤄져야 한다며 사측 이단협을 위반하면 상응한대 가를 치를 것이라며 반대뜻 분명히 밝혔다. 현대중 공업은 대우조선 인수 추진로 고노사 갈등 불시 현대중공업 은대우조선 해양 인수 추진이 올해 노사관계의 핵심 사안으로 떠올랐다. 노조는 일단반 대의견을 표명한 상태이며 인수 추진이 조합원들에게가 저올 영향을 따지는 중이다. 이 때문에 지난달 31일 노예 정됐던 2회사 임단협 2차장 정합위안 조합원 찬반 투표가 연기됐고 향후 투표 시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대우 조선 인수 추진 문제가 찬반 투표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된다. 노조는 대우조선 인수 가구조 조정을 동반하거나 근 노조권 후퇴 등을 가져올 경우 강력한 반대 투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한다. 노조 관계자는 회사가 밀실에서 대우조선 인수를 추진해온 것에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며 설 연휴 이후 본격적인 대응에나 설 것이다 고 말했다. 임단 협교섭에서 입장 차이가 커 3몇 년 소견 내 타결에 실패한 이 회사 노조는 올해 역시 엄난한 교섭이 예상된다. 양노사 관계 해결의 키워드 고용안정. 현대자동차와 현대중공 등 양대 노사위 갈등은 촉발 된 지점은 다르지만 결국 고용안정 이원만한 노사관계 해결 방안이 될 것으로 보는 시각이 많다. 광주형일자리 로 현대차 노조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사실상 울산공장 등기 존조합원 구조 조정이다. 특히 올해 7월부터 울산 3공장에서 연간 7만 대규모 소형차 생산이 예정된 상황에서 광주 애경형 SUV 공장이 생기면 시장이 겹쳐 조정이 불가피할 수 있다는 문제 제기가 계속돼. 또한 기존 업계보다 낮은 임금을 표방하는 광주형 일자리가 다른 지자체로 확대되면 기존 노동자가 받는 압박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 현대차노 조가 설연휴 후 특별고용안정위원회를 사측에 요구할 예정. 인것도 이런 차원에서 설명된 다. 현대중공업 역시 대우조 선인수 후 겹치는 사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구조조정을 가장 걱정하고 있다. 이 회사는 이미 최근 4, 5년간 조선 경기 침체에 따른 희망퇴직 등 구조조정 여파로 노사관계 가경 직되는 과정을 거쳐왔다. 직찬 반투표를 진행하진 못했지만 최근 만든 임단협 잠정 합의안은 올해 말까지 조합원에 대한 고용을 보장한다고 명시돼 있어 내년 이후 고용 안정 도담보할 수 없는 상황이다. 한 노사 관계 전문가는 올해 두 노사는 교섭에서 여러가지 카드를 주고받으며 협상하겠지만 결국 갈등의 조기봉합방안은 고용 안정에 달려있다. 고 말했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 이슈 폴 진행 중. 2019년 1월 28일, 2019년 2월 11일 은행 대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 중금리, COFIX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 지는데 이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